소 개량의 첫걸음이, 저는 항상 강조를 하는 게 제각부터 시작해야 돼요. 개량의 첫걸음을 제각을 하고 나면은 또 다른 게 하나 눈에 보이고 또 눈에 보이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지. 우량하면서 좋은 소를 사가지고 자기 집에서 뭐 개량을 한다고 100번 하면 뭡니까? 아무 정이나 이어도 안 되고 아주 체계적으로 그 종축개량협회에서 나오는 그 계획교배 그 시스템에 따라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,
우량소도 있더라고요. 03993.
제 소를 기다리시는 분이 있어요.
아, 사장님 소요?
<laughs> 네. 거의 뭐 우시장으로 판매를 하죠.
예. 엘리트 카우가 사장님 집이 청도에서 랭킹일 것 같은데요.
12마리인가. 조금 좋은 소를 더 좋게 하는 그게 기술인 것 같아요. 사육의 기술이. 저희 소를 기다리시는 분이 많아요.